열왕기하 15장 23절부터 38절입니다. 오늘 묵상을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시간 주님 말씀하시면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 하루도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오늘 묵상의 키워드입니다. 여로보암의 죄, 산당 제거하지 않음. 오늘 말씀의 주요 등장인물입니다. 북이스라엘 왕 브가히야와 베가, 남유다 왕 요담. 15장 23절부터 26절입니다. 브가히야의 통치. 유다 왕 아사랴 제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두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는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대로 본받았다. 그의 부관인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가 아르곱과 아리에와 길르앗 사람 50명과 더불어 반란을 일으켜서 사마리아에 있는 왕궁의 요새에서 왕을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브가히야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23절부터 26절까지의 해설입니다. 열왕기하 15장 23절부터 26절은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간 통치한 이후 그의 부하 베가의 반역으로 죽임을 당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한 시기였으며 왕권은 음모와 반역을 통해 빈번하게 바뀌었습니다. 므나헴이 아시리아 왕에게 조공을 바치며 왕위를 지키려고 했던 것처럼 그의 아들 브가히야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인간의 정치적인 수단에 의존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공과 세상적 의지는 그 왕조를 지켜주지 못했고 브가히야 역시 결국 베가의 반역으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특히 본문은 브가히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로보암의 죄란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을 의미하며 이는 북이스라엘 왕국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근본적인 이유가 됩니다. 이러한 영적 타락은 결국 왕조의 연속적인 반역과 살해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브가히야의 죽음은 아시리아 왕에게 조공을 바치며 왕조를 유지하려 했던 므나헴의 시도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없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의 힘에 의존할 때 그 결과는 오히려 더 큰 혼란과 파멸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숭배와 불의를 행했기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15장 27절부터 31절입니다. 베가의 통치. 유다의 아사랴 왕 제52년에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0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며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본받았다. 이스라엘의 베가 왕 시대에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셀 왕이 쳐들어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의 온 지역을 점령하고 주민들을 아시리아로 사로잡아갔다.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에게 반역하여 그를 살해하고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베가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열왕기하 15장 27절부터 31절은 베가가 반역을 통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 그의 통치와 최후에 대해 설명합니다. 베가는 통치기간 동안 다른 역대 왕들과 같이 여로보암의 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는 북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의 근본 원인이었으며 베가 역시 이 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베가의 통치는 당시 북이스라엘의 정치적 사회적 혼란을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그는 반아시리아 정책을 추진하였지만 이는 오히려 아시리아의 침략을 촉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시리아 왕 디글랏 빌레셀 3세는 북이스라엘을 공격하여 갈릴리와 요단 동쪽 지역을 점령하고 그 주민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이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잃고 주변 강대국에 의해 심판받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즉 아시리아는 하나님의 심판 도구로 사용되었고 이러한 침략은 앞으로 있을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징조를 나타냅니다. 베가는 통치 말기에 그의 부하 호세아의 반역으로 죽임을 당합니다. 이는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로 이어지는 왕조들의 연이은 암살과 반역의 연장선에 있으며 북이스라엘 왕국이 극심한 정치적 불안정 속에서 무너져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왕조의 내부는 곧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재촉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호세아는 베가를 죽이고 왕위에 오르지만 그의 통치기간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순간을 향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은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숭배에 빠진 결과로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 그들을 깨우시고자 하시는 것을 드러냅니다. 아시리아의 침략은 그 심판의 시작이었고 이는 하나님을 떠나 세상의 힘을 의지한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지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15장 32절부터 38절입니다. 요담의 통치.
이스라엘의 르말리야 왕의 아들 베가 제2년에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유다의 왕이 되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의 나이는 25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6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루사는 사독의 딸이다. 그는 아버지 웃시야가 한 것을 그대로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러나 산당만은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분향을 하였다. 그는 주님의 성전의 윗대문을 세웠다. 요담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이때부터 주님께서는 시리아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기 시작하셨다. 요담은 죽어 그의 조상 다윗의 성에 조상들과 함께 안장되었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32절부터 38절까지의 해설입니다. 열왕기하 15장 32절부터 38절은 남유다 왕 요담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담은 웃시야의 아들로서 26세의 왕이 되어 16년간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그는 아버지 웃시야가 나병에 걸린 후 10년간 섭정을 맡았으며 왕이 된 후에도 주님 보시기에 올바른 길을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통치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아버지 웃시야가 나병에 걸린 것을 교훈 삼아 성전의 중요성을 깨닫고 이를 표현하듯 성전의 윗문을 건축했습니다. 이로써 그는 하나님의 성전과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요담 역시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산당은 고대 이스라엘에서 우상숭배와 연관된 장소로서 이것을 제거하지 않았다는 것은 요담이 다윗과 같은 전적인 순종의 왕이 되지 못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부분은 남유다도 여전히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고 있었다는 영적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로써 유다의 내면적인 부패와 불완전함이 언급되며 이는 앞으로의 하나님의 심판을 암시합니다. 요담의 업적은 역대하 27장에 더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을 보수하고 성읍을 건축하는 등 유다의 방비와 번영을 위해 힘썼습니다. 또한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암몬 사람들로부터 많은 조공을 받는 등 군사적 정치적 업적을 남겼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을 따랐던 통치 초기에 유다가 부강해졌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의 말년에는 시리아의 르신과 북이스라엘의 베가가 동맹을 맺고 유다를 침략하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 사건은 유다와 북이스라엘 그리고 주변국 간의 긴장관계를 보여주며 당시 국제정세의 불안정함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상황은 이후 요담의 아들 아하스 시대에 더 심각한 문제로 발전하게 되며 유다 역시 하나님의 보호를 이룰 수 있다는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그분께 온전히 순종하지 않을 때 외부의 침략을 통해 심판이 다가올 수 있음을 경고하는 역사적 사례입니다. 이처럼 요담의 통치는 비교적 안정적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했던 시기로 평가될 수 있지만 산당을 제거하지 못하고 유다의 영적 완전함을 이루지 못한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묵상입니다. 열왕기하 15장 23절부터 38절을 보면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들은 여전히 왕들의 죄를 그대로 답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왕조를 뒤집는 혁명은 있었지만 우상숭배와 불순종의 악순환을 끊는 근본적인 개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이 이어졌음에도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닫지 못하는 영적 어둠에 빠졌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영적 무감각에 갇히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지 않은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겉으로는 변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진정한 순종과 내면의 개혁이 일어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럴듯한 외적 변화나 혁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내 안에 일어나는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개인이든 교회든 진정한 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돌아갈 때 시작됩니다. 바로 그때 놀라운 영적 변화와 회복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